여러분, 가맥집이라고 들어보셨나요? 가맥집이란 가게 맥주의 줄임말인데 1980년대 전주에서 시작된 퇴근 후 슈퍼 앞에 앉아 맥주를 마시는 독특한 술 문화로 이가 발전되어 마치 술집처럼 각종 안주를 파는 슈퍼가 생겼고 이를 가맥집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떡볶이집도 가맥집 중 하나인데요. 바로 성신여대 근처에 위치한 선화슈퍼 가맥이라는 집으로 이곳에서만 느낄 수 있는 레트로하면서도 힙한 분위기 덕분에 요즘 SNS에서 굉장히 핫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가맥집의 매력이 궁금하기도 하고 또 슈퍼에서 파는 즉석 떡볶이가 너무너무 신기해서 바로 한번 찾아가 봤습니다. 외관은 흔한 동네 슈퍼 같은 모습으로 레트로한 무드가 물씬 느껴집니다. 그리고 내부에 들어가 보니 각종 과자와 컵라면 등을 파는 가판대부터 아이스크림 냉동고, 카운터 앞에 담배 진열대까지 동네에 있는 흔한 작은 슈퍼 속에 마치 술집을 넣어놓은 듯한 느낌이었어요.
와, 근데 진짜 신기하다. 저 가맥집이라는 데를 처음 와봤어요. 진짜 슈퍼야, 슈퍼.
그리고 보통의 술집에서 볼 수 있는 메뉴들이 일반 분식집 가격으로 판매되고 있는데 보통 술집에서 10,000원을 훌쩍 넘는 계란말이가 단돈 5,000원이고 떡볶이도 1인분에 4,000원입니다. 진짜 저렴하지 않나요? 개인적으로 10,000원 이하의 메뉴들이 굉장히 다양해서 와, 저렴하다, 가성비 좋다 라고 느껴졌어요.
아, 떡볶이랑요. 그리고 계란이랑 만두사리 하나씩 주시고 순대랑 치즈 계란말이까지 주세요.
이건 다 셀프 셀프.
아, 셀프로요?
응, 갖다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계산은 어떻게 해요? 나갈 때 그냥.
계산은 나갈 때 이제 한꺼번에.
아, 알겠습니다. 와, 이런 분위기의 동네 슈퍼 자체를 진짜 오랜만에 오는 것 같아요.
지금은 동네 슈퍼를 찾아보기 어렵지만 옛날의 구멍가게 혹은 동네 작은 슈퍼만의 그 투박하면서도 정겨운 그때 무드가 느껴지니 반갑기도 하고 묘한 기분이 들더라고요. 제품 종류가 다양하진 않았지만 과자, 컵라면, 건조식품, 젤리, 초콜릿 등등 있을 건 다 있어서 이용하는 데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저는 꿀꽈배기와 김을 골랐고 평소 술은 잘 못 먹는 알쓰이지만 분위기에 더 취해보고자 맥주도 한 병 챙겨봤어요. 그리고 과자를 집어먹고 있으니 주문한 메뉴들이 하나씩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와, 감성 미쳤다, 진짜. <laughs> 너무 좋아요, 저 이런 분위기. 우와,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참고로 메뉴판에 즉석 떡볶이라고 써있어서 버너에서 끓여먹는 형태인 줄 알았는데 사장님께서 즉석으로 바로 끓여내주셔서 즉석 떡볶이라고 합니다. 그럼 먼저 떡볶이 구성부터 보여드리자면 밀떡, 어묵, 대파까지 푸짐하게 들어있고 저는 계란과 야끼만두도 추가해줬어요. 그리고 오늘은 가맥집에 온 만큼 맥주로 목부터 축이고 먹어보겠습니다.
오, 소리 완전 시원해.
그리고 안주로 떡볶이 국물부터 한입 먹어봤는데요.
자극적이지 않고 시원해요. 맛있다. 맛있어요, 여러분.
요즘 유행하는 떡볶이처럼 첫입이 황홀한 자극적인 맛이 아니라 너무 달거나 짜거나 맛이 강하지 않아서 무난하게 부담 없는 맛이 특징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근데 그 속에서 느껴지는 다진 마늘, 생강 등 각종 재료들의 섬세한 밸런스 덕분에 맛이 심심하다거나 부족하게 느껴지지 않아서 정말 솜씨 좋은 엄마나 할머니가 만들어주신 집 떡볶이스러운 맛있는 떡볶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국물이 많은 국물 떡볶이 스타일이라서 떡만 단독으로 먹는 것보다 국물과 같이 떠먹었을 때 풍미가 훨씬 잘 살아나더라고요.
이런 떡볶이 진짜 오랜만에 먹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맛이 강하지 않으니까 술안주로 진짜 제격일 것 같아요.
단맛이 도드라지지 않고 시원칼칼한 맛에 자글자글한 다진 마늘이 씹히니 마치 찌개스러운 느낌도 들더라고요. 저는 알쓰라서 술에 대한 조예가 깊지는 않지만 이 정도면 주당들도 인정할 만한 훌륭한 술안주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참고로 앞서 말했다시피 요즘 유행하는 단짠맛 강한 양념이 아니라서 자극적인 떡볶이 맛에 입맛이 길들여진 분들이나 아기 입맛을 가진 분들에게는 다소 호불호가 갈릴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이런 칼칼한 국물 먹다 보면 이런 부드럽고 기름진 계란 땡기는 거 아시죠? 저는 치즈 계란말이로 주문했고 이렇게 큼직한 사이즈로 내주십니다. 너무 맛있어.
여러분, 이 집에 오시면 계란말이는 진짜 꼭 무조건 드셔야 합니다. 통실한 사이즈에 군더더기 없는 정석의 맛까지 이건 안 먹으면 손해예요. 게다가 술집에서 단돈 6,000원이라는 가격은 정말 역대급 가성비 아닌가요? 이 정도면 요즘 백반집에서 파는 사이드 메뉴보다도 더 저렴하다고 생각됩니다. 다만 치즈 계란말이인데 치즈향이 적어서 치즈의 맛과 향을 즐기기는 어렵더라고요. 때문에 일반 계란말이 5,000원짜리로 주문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진짜 촉촉해요, 계란말이.
그리고 순대 위에는 다진 청양고추를 올려주시는데 덕분에 순대의 느끼함을 고추의 매콤칼칼한 맛이 싹 잡아줘서 더욱 깔끔하게 맛있게 즐길 수 있었습니다.
순대는 이 청양고추가 신의 한 수네.
또 내장도 간, 허파, 울대, 오소리 감두까지 다양하게 내주시고 누린내 없이 신선한 맛이 좋았습니다.
나 맥주 완전 까먹은 거 알아? <laughs> 기다리셨겠다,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저 원래 한 모금, 두 모금만 마셔도 온몸이 빨개지는 체질이거든요?
부끄러워서 빨개지는 거예요.
안 부끄러웠는데?
제 얼굴 보면 부끄러워져요.
창피해서? <laughs> 같이 다니게? 계란말이 너무 맛있어. 진짜 김까지 싹쓸이했어. <laughs> 저희 이것까지 주세요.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맛있다, 이거. 너무 맛있는데?